분함 어떻게 되시죠? 조남이?
현동면.
현동이죠? 현동 조남이 어떻게 되시죠?
박주대.
아, 박추대 씨. 예. 여기가 설국 몇 번 맞았죠?
세 번.
세 번이요? 아. 지금 그 예년하고 달라진 게 가장 큰 게 뭐것 같아요?
이 고는 모르겠고 꼭지가 길어졌어, 확실히.
아, 꼭지가 길고 굵고.
고는 해마다 내가 고가 이래 높았거든. 제가 나버려.
네, 네네.
꽃 한창 만개되기 전에 때려본다.
아,
이건 안고 다니다 지금 저 안에 나무 힘 좋은 거는 뭐 쭉쭉 뻗어본다 뭐.
예. 올해 설국 처음 사용하셨죠?
처음이지.
지금 몇 번 정도 살포하셨어요, 여기가? 이 밭이?
세 번 살면.
세 번? 세 번 살포하셨어요? 네. 좀 적과가 너무 늦었네요. 아쉽네요. <laughs> 네.
여기 이제 세빈빨 받은 게.
야, 여기 세빙 치셨구나. 예.
세빈 치고 그래 좀 올려놓고 내 저가 시키려고 그래.
예.
그거 지금 그 여는 거는 좀 세빈 다 받아.
예. 그 예년하고 확연히 달라요? 지금 농사가요?
틀리지. 틀리지. 내 이같은 농사 짓고 사과 이래 달린 게 처음 봐.
아, 이렇게 달린 건 처음이세요?
이렇게 달린 처음이야.
아,
해마다 사과 못 따라가지고 나무 힘만 좋아져 보고.
예.
이런 나무는 뭐, 볼거 뭐 있나 지금. 가을에 색만 나쁘면 뭐. 이거 이렇게 잡아졌다.
와, 진짜, 진짜 사과 좋네요.
엄청나다.
정말 너무 좋아요.
진짜 엄청나다. 이 삼정평 비로 읽어보자, 다. 가수 전용 비로.
그, 확연히 지금 차이점이 느껴지셔요?
이렇게.
예.
꼭 꼭지가 되면 아무래도 되면 틀린데 뭐.
예.
이거 홍로 한 봐라. 상관이 없어. 세빈대로. 이게 되는데.
지금은 그러면 예년보다는 지금 날짜에 비해서 사과가 좀 더 훨씬 큰 편인가요?
지금 내 바다가 큰 페이지 지금 현재.
지금 현재 크죠? 예년보다요? 예.
세빈체가 좀 싹 어려.
네.
저거 안 했거든, 이게.
예, 예. 아직 안 돼 있네요.
이런 거는 힘 좋은 놈, 제 세빈빨 안 받았잖아, 봐.
예. 꽃눈도 빠지는 게 한 개가 없네요. 거의 다 잎눈이 안 보이고 전부 꽃눈으로 다 왔네요, 올해요.
몸소리 났다는 거 지금, 안 그래도, 아이고.
예.
이거는 또 안 그래도 신앙스위드는 님, 더하다.
예.
그런 시 제가 하는 골병들.
아유, 그나저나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앞으로 농사, 즐거운 농사 되실 것 같습니다.